자, 밤톨님, 여기 바로 여기, 여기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이렇게 하얀색 패각들이 이렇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 여기 바로 우럭조개, 우럭조개. 아, 여기 있는데 왜 없다고 그래? 예? 바위 여기다가 숨겨놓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자, 여기 여기다 놓을게요. 밤톨님 가져가세요. 뭐 먹고 있어? 네. 와, 소라. 한입 소라 있지요. 으. 낙지 솔랑 후후 야호. 보이시죠? 키조개가 제 손에 꽉 차네. 아주 꽉 차요. 오늘 자빠링한, 어? 허당이 짠해서 그런지 용왕님이 나가실 때 또 키조개를 또 하나 주셨네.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 또 바다에 왔습니다. 자, 오늘 또 어김없이 하섬이 아닌 완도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팔물이고요. 어, 파고는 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그다음에 풍속은 음, 칠에서 십일. 조금 약간 바람이 좀 많이 불죠. 어, 물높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일. 자, 밤톨림 동네죠. 밤톨림 동네인데 밤톨림이 뭐가 없다고 그랬어. 어, 내가 그래서 초반에 밤톨림한테 보물지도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보물지도, 어, 바로 물골 여기 옆에 알죠? 밤톨림 근처에다가 숨겨놓고 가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볼게요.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잘 부탁한다, 아가씨게야. 자, 또 봐봐요. 어, 어, 어. 요것도 오른쪽에. 와, 대빵 크다. 요것도 같이 모아놓을게요. 요거 물 쏜다. 우후. 자, 아까 여기다가 어딨어? 모아놓을게, 모아놓을게. 모아놓을게. 어딨어, 아까? 어딨어? 나도 못 찾고 있네. 헤매고 있네. 요 바위 여기다가 숨겨놓을게. 여기다가 이렇게. 자, 자, 여기 여기다 놓을게요. 밤톨림 가져가세요. 또 우럭조개, 용, 용 봐봐. 용, 용. 우럭조개, 밤톨림. 널렸다니까. 이거 못 찾고 그래. 이렇게. 용, 용. 어? 여기 우럭조개 있잖아요. 어, 살았네. 어, 사이즈도 커, 제법. 응. 여기 우럭조개라고. 응? 아까 거기다 또 모아놓을게. 이렇게, 이렇게. 바위지형 있고, 아까 내가 어디다 놨어? 어, 여기, 여기. 자, 여기 하나 있죠? 여기다 하나 더 놓을게. 자, 이렇게 두 개. 아까 저기 하나, 여기 두 개. 또 놨어요. 찾아가세요. 자, 미역귀를 절단을 해놨어요, 제가. 자, 요거를 미역귀를 또 넣어놓고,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어? 뭐지? 소라 있을까? 으차, 소라. 오, 먹, 먹고 있는 소라. 이야, 뭐 먹고 있냐? 뭐 먹고 있어? 네. 와, 소라. 한입 소라 있지요. 소라, 솔랑. 자, 허리를 최대한 수그려 가지고, 예, 허리를 최대한 수그려서 봐야 됩니다. 수그려서 봐야 되고, 오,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지난번에도 골뱅이 맛있게 먹었죠. 골뱅이 유후 유후. 골뱅이 물 쏘는 골뱅이. 이야, 이야. 한입 골뱅이네. 한입 골뱅이 먹을만 하겠는데? 응. 흙을 좀 잘 씻어서. 골뱅이 쏠랑. <laughs> 넌 내 술안주가 되라. 자, 여기는 포인트가 어, 다 포인트인데 중요한 거는 허리를 폴더로 숙여가지고 아주 구석구석 봐야 된다는 거. 구석구석 봐야 된다는 거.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현재까지 스코어는 미역기, 소라, 골뱅이. 과연 오늘은 해산물 볼 수 있을 것인지, 낙지를 볼 수 있을 것인지, 쭈꾸미를 볼 수 있을 것인지. 근데 어, 다시 수온이 내려갔어요. 뭐 추워요. 에이, 다시 겨울이 오려나. 저번에 왔었을 때보다 엄청 추워졌어요. 아이고 허리야. 자, 열심히 한번 계속 그 포복같이 이렇게 기어서 한번 잘 살펴볼게요. 자, 여기 또 이렇게 보이는 골뱅이. 골뱅이 왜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 이야, 골뱅이. 어, 우와, 두 개네. 일 타 이 피. <laughs> 골뱅이 일 타 이 피. 와, 일 타 이 피. 골뱅이 있지요. 사랑을 나누고 있는 골뱅이를 그냥 제가 그냥 쏠랑 해버렸네요. 아이고, 미안하네. 골뱅이 쏠랑. 이야, 풍성한 미역. 이야, 미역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요. 이거보다도 좀 따가야 되나 더. 영상 찍다가 여기 넘어오다가 그냥 이 골뱅이 하나 잡는다고 그냥 내가 골뱅이가 될 뻔했네. 아유, 진짜 왕골뱅이 하나 잡다가. 여러분들 여기 미끄러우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또 피 왔어, 피. 피 왔어 또. 아, 진짜 미치겠네. 으, 왜 이러는 거야 나. 으, 골뱅이 쏠랑. 아이고, 피 보고 골뱅이 보고. 아, 낙지다. 낙지 뭐야. 우와, 자빠링하고 낙지. 용왕님 감사합니다. 낙지 있지요. 사이즈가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도가, 와, 수온이 이렇게 차는데도 낙지가 나오긴 하네요. 야, 근데 너 내 피맛 보겠다. 내 손에 피가, 응? 아이, 으. 낙지 쏠랑. 후후 야호. 물색은 나오는데 바람이 불고 이렇게 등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은데. 이야, 씨, 영상을 제대로 찍지를 못했어요. 한 손 랜턴 들고 한 손 이거 찍을 거 들고. 응? 아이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어요. 또 낙지 나타나면 영상을 못 담잖아. 야, 물이 일렁일렁 거리는데 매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여요. 어휴, 이거 골뱅이 현적인가? 우와, 골뱅이. <laughs> 우와, 물을 뿅 쏘는 골뱅이. <laughs> 와, 골뱅이가 요즘에는 하나만 있지 않고 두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골뱅이 파보고 그 근처에 또 파야 돼요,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골뱅이. 아이고, 나 술 안 먹었는데 왜 골뱅이가 되지 오늘? 응? 왜 술 안 먹었는데 골뱅이가 되냐고. 오늘 내가 이상하네. 응? 피곤한가 봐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업무 스트레스 받고. 골뱅이 쏠랑. 어? 골뱅이 같은데? 골뱅이 왔나? 우와, 골뱅이 있다. <laughs> 골뱅이 있지요. 후후. 골뱅이 쏠랑. 아까 큰 박하지는 잡았고 애기 박하지는 던져버려. 휘아. 박하지한테 화풀이하는 허당이. 에휴, 푹푹 빠지고 여기도 푹푹 저기도 푹푹. 어, 골뱅이가? 으차, 아니고 헛것이 보이네. 헛것이 보여, 헛것이 보여. 아, 낙지 한 마리로 땡인가요? 아, 아, 라면용 사이즈의 박하지. 우후, 내 라면용 맛있게 먹어줄게. 예, 너라도 잡자. 물색이, 물색이 좋았을 때 이렇게 여기 쇠망 보이는데 이쪽 있는데 낙지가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물색이 아예 나오지도 않고 콧물만 나오네, 이런 씨. 와, 미역은 근데 되게 좋다. 날이 추워서 그런가 봐요. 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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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 예, 오늘 미역의 날인가? 미역 줄기만 좀 따서 아, 소주 안주로 그 동인애님이 주신 장어에다가 같이 함께 먹으면 맛있겠죠? 자, 이제 간조 시간이 다 돼가니까 골뱅이가 파고 들어가죠? 으차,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있지요? 이야, 우후, 와, 골뱅이 사이즈 제법 큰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저번에처럼 무쳐서 먹어봐야지. 또 골뱅이 쏠랑. 자, 저기 키조개 같은데 발이 안 빠져. 와, 키조개, 키조개 맞는 것 같은데? 응, 키조개 맞죠, 여러분? 키조개. <laughs> 야, 이거 키조개를, 어, 야, 키조개 맞는데? 이거 어떻게 파지? 팔 거 없는데? 와, 사이즈 제법 크다. 와, 키조개. 와, 키조개. 어, 키조개 맞죠, 여러분? 와, 키조개. 이야, 키조개. 이야, 이걸로 뽑을 수 있을까? 뽑아볼까? 아가치깨로, 으차차, 으차차, 으차차. 이제, 아, 자, 키조개 하나 쏠랑. 으, 제 잡는, 잡는, 에이, 발이 안 빠져. 발이, 발이 안 빠져. 으, 아, 아, 손이 막 다치고 그래가지고 잡는 거는 생략했습니다. 에, 씻어서 귀와. 예전에 여기서 키조개를 하나 뽑긴 뽑았는데, 야, 키조개 오늘 운이 있네. <laughs> 키조개, 우와, 키조개 있지요. 이 정도 사이즈면 대박이죠. 키조개 good. 야, 물 속에, 물 속에 골뱅이가. <laughs> 야, 보이시죠, 여러분? 물 속에 골뱅이. 샤, 우후, 사이즈 큰 거 보소. 와, 골뱅이 쏠랑 있지요. 자, 골뱅이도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여러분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자, 보세요. 골뱅이 여기 있거든요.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파면 골뱅이. <laughs> 골뱅이 나오죠? <laughs> 골뱅이 쏠랑. 야, 이게 핏불고동인데 이거 있을까? 으차. 어? 에이, 꽝이네. 죽었어. 와, 전에 이런 거 잡았는데. 자, 오늘은 남도복국에서 뭘 먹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일 인 가능한 식사류, 그 다음에 복특선, 와, 일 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조금 조금 진짜 요즘에는 그 농사에 오면 저기 있냐고 그런 것들이
저 양반 때문에 또 동네 사람 아예 그 우리는 우리끼리만 있는 줄 알고 우리가 왔더니 우리 사장님도 와 계시고.
네. 오늘요.
예. 옆에 친구 우리 병원에 갔다가 우리 여기 가서 점심이나 먹 판이 이렇게 벌어진 줄 몰랐어요.
얘들이 장을 뭐
음. 자, 복어 무침.
지금 그 주소는 이천동인데 그냥 형님하고
맛있겠죠? 음.
어릴, 어릴 때 같이 자랐던
쫄깃쫄깃. 완전 술안주네.
형님 뒤에 점점
자, 복튀김은 아까 주신 타타르 소스. 맛있겠죠? 음. 따뜻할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자, 이거 정체는 아까 한우 차돌 들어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복어하고 각종 야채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저도만
맛있겠죠?
이게
무한이제 뭐죠?
숨 죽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해갖고는 안 돼.
예.
나중에 밥도 볶아드리니까 건더기 남기셔야 됩니다.
예.
언제들 와서 한번 밥 사준다고 해요. 오늘은 사장님이 더 어느 분들 해라.
밥을 볶아준다고 하시니까, 어, 야채를 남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옆집 주차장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응. 그런 데로만 다니죠 뭐. 어차피 거기서 거기다 배를 매야 되니까.
여기 앞에 한잔식당 여기야. 거기에 막 일곱 시는 다 올라가서 그런 거 찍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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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끝나야 배를 쓰니까 굴을 굴밭에는 가봐야 이제 굴이 없고 다 따불고 없으니까 미역, 다시마. 네.
형님들 저 제주도 가려고 왔는데
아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얻어먹기라도 가야지 뭐 어떡하냐.
자, 삼합으로 먹으라고 그래서, 자, 이거는 복어, 그 다음에 이건 차돌, 그 다음에 버섯, 그 다음에 야채를 올려서, 미나리를 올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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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요. 자, 요거를 와사비 소스, 와사비 소스. 음, 와, 술안주다. 자, 듬뿍. 그래서 양념 소스. 어, 뜨거. 음, 아, 참복 올리고, 차돌 올리고, 미나리하고 콩나물 올리고, 그 다음에 버섯까지. 이야. 자, 여러분, 오메. 자, 여러분, 아세요. 아. 자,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국물? 완전 진국인데? 와, 끝내주네. 자, 마무리, 마무리는 볶음밥이죠.
자, 이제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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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끝내주네. 그냥 쳐다만 봐도 그냥 후후 불어지네. <laughs> 후후 불고 있어요, 여러분. 들고 있다가. <laughs> 맛있겠죠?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죠?